자, 안녕하세요, 메탈킴입니다. 오늘은 아케인 스트레이트 광고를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광고주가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이거 투기장 컨텐츠를 좀 해달래요. 투기장이 이거 과금 없이도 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. 어? 근데 이거 다이아가 필요하네. 이거 하루에 한 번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하루에 한 번 무료 입장이 가능한 것 같아서. 아무튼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늦게 방송을 켰냐? 오래 걸렸어. 야, 은근히 10장까지 클리어하는데 꽤 오래 걸리더라고. 야, 그래가지고 좀 어쨌든 간에 투기장까지 오는데 오래 걸려서 이렇게 늦은 새벽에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간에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기장. 일단은 이거 뭐 무과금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것만 알고 어떻게 되는 건지 몰라요. 기본 설정. 당신이 사용할 카드입니다. 사용할 카드를 놓아달라고? 리드일 때 필드에 같은 스킬을 가진 카드가 있다면 3장 모든 카드가 한 번 더 공격한다. 이거 괜찮은데? 일단 요거. 무작위 적에게 2000의 피해. 오케이. 모든 공격. 최대 체력의 보호막. 보호막 필요 없죠? 졸렬한 스킬이에요, 보호막은. 독댐에 150% 데미지. 나도 이거 내가 이거 일 안 하고 돈 벌면 얼마나 좋겠니. 근데 그게 안 되잖아? 일단은 요거 쓰면 아마 요 필드는 살짝 정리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두식이. 아, 좀 풀이면 속임수로 갈자. 아, 그거 괜찮네 생각해보니까. 그러면 풀 나오면 속임수로 갈아버릴게요. 아케인 떴고 풀 갈아서 뭐 나오나 보자. 풀 갈아서 풀 나왔는데? 야, 이거 진짜 실화냐 씨장. 가라 가라 가라. 쓰레기 쓰레기. 내가 이거 초보다 보니까 잘 못해. 이거 첫 턴은 오, 스트레이트 떴다. 스트레이트. 첫 판은 깰 수 있을까? 이거 조합이 너무 안 좋은데? 아케인 스트레이트 뜰 수 있어. 아, 물조합 플러시구나. 물조합 플러시가 낫겠지? 요렇게 배열을 해서 그러면 스턴을 날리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스턴 날려도 뭐. 어우, 잠깐만, 뭐야 이거? 어? 야, 얘 맞을 때마다 이거 감소하는 것 같은데 어째? 잠깐만, 나 느낌 좀 쎄한데 지금? 하나, 두시기, 속상, 좆됐죠? 조기 사망 1호 이거 장난질을 하나. 내가 일부러 당해준 거야. 그래야 사람들이 다음에 플레이를 할 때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, 이런 약간 반면교사의 역할을 해줬다는 거죠, 제가. 오케이 오케이. 아, 저런 짜바리들. 내가 이번에 방심 안 하고 해볼게. 내가 방심 안 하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서 지금까지 막 이거 그냥 했던 건데, 아, 방심 안 하고 해볼게요. 사람들이 내 실력을 그렇게 모르네. 내가 진지 빨고 하면 이 정도다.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진지를 빨면 요렇게 이거 좀 괜찮은 사람이구나, 이런 걸 보여줘야겠어. 서큐버스 불조합 달성시. 아, 불조합. 모든 카드가 입힌 피해를 25% 흡수합니다. 반깍. 반깍이 낫겠지 지금은? 자, 반깍 갑니다. 반깍. 얘로 일단은 방어를 깎아버리고, 오케이 오케이. 야, 쪽쪽 빤다. 쪽쪽 빨아. 입힌 피해 흡수냐 아니면 이거 체력 회복이냐. 이게 낫겠죠? 입힌 피해 35%니까 지금 계산을 해보자. 800에 35%면 아무튼 249번 많다는 건데 70% 확률로 2배의 체력 회복. 야, 이게 인생은 운빨존망이지. 봐봐, 딱 딱 좋잖아. 어쨌든 간에 저거 이 35%보단 많이 흡수했다. 그런 거지. 신비한 폭발, 이거 물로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얘한테 빵. 좋다. 대충 요러면 되겠지? 초연기 톡, 톡, 톡. 어예. 자, 계속 해야지. 노빠꾸, 노빠꾸. 그러다가 죽으면 죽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고. 이렇게 하면 아케인 더블. 모든 적 공격은 의미 없고요. 얘네들은 그냥 얘를 리드로 가는 게 낫겠다. 한 놈이라도 빨리 죽여야지. 그 배율 카드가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. 그리고 지금 맞으면 뒤진다고 떴네요. 지금 이럴 때는 아무리 그래도 이런 거 한번 써줘야겠는데. 점점 더 상황이 좀 악화되는 것 같은데 이거? 아니 내가 불조합 뽑자고 지금 이런 게 아니잖아. 간다 간다. 야, 그러면 아케인 더블에서 야 70% 확률로 2배의 체력을 회복한다. 간다. 오케이! 일단 한 턴 살았어. 일단 한 턴 살았어. 이거 점점 하면 할수록 뇌정지 오는데? 보자. 3000. 됐어. 잡을 수 있어. 피오라. 와, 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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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? 막판 간다. 막판. 여기서 5스테이지 이상 가면 지금까지의 치욕이 싹 정리되는 거예요. 전우치 나왔다. 전우치 바로 나와주죠? 지금 내 부름에 응답한 거예요. 요러면 스트레이트거든 일단. 스트레이트인데 아, 저 스트레이트 조합이 전우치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때리면 방어 오른다. 그렇구만. 일단은 그러면 스턴 친구로 좀 가져야 된다는 건데, 속임수 많으니까 셜록도 있으니까 한번 쿨하게 버립니다. 가보는 혹시 모르니까 남겨두자. 촉, 촉, 촉. 스트레이트 두 번 더 공격한다. 그래, 지금은 그러면 얘를 믿고 한번 스트레이트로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한번 정리됐고.
스트레이트가 또 나왔네. 45%. 오케이, 터졌고. 또 스트레이트. 뭐지? 아까부터 제일 같은 조합으로 스트레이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물조합 달성 시 치명타. 물조합 달성 시. 차라리 물조합으로 갈까? 물조합으로 가서 치명타? 어차피 이렇게 해서 스트레이트 가도 요거만 못할 것 같은데? 아니면 쓰레기들을 한번 정리를 합시다. 한 번 더. 싸늘하다. 이러면 일단 플러시. 아, 셜록이 지금 나왔네 또. 어떻게 찌르던 얘네 한 턴은 죽일 것 같은데. 한 턴이면. 그래, 한 턴이면 죽일 것 같으니까. 설마 1600 못 깎겠어? 어? 에코 나왔습니다. 한 번도 에코. 그렇다면 풀조합 더블 햄버트 에코 go. 가자. 좋아요. 일단 경로에서 빵! 한 놈 약화. 얘도 잡을 수 있겠다 잘하면. 어? 물조합 스트레이트. 좋아. 치명타까지. 방어력 깎는다! 방어력 깎아불어! 봤어? 어? 봤어? 자, 가자. 한 놈 끝났고. 야, 2라운드까지 no damage야. 아, 다음 뭐 뭐냐? 다음 몬스터 뭔지 본 다음에 좀 더 해보자. 빵! 빵! 야, 지팡이! 야, 트리플 풀 조합. 봐봐, 한번 돌리길 잘했지? 내가 봤지? 봤지? 야, 봤냐? 어? 봤냐? 야, 봤지? 내가 하는 거 봤지? 빵! 빵! 약화, 빵! 세 번 공격한다. 빵! 둘, 셋. 죽이지 못했네. 탱은 그냥 이거 운빨이야. 이제 슬슬 어려운 거 좀 나와줄 거거든? 신전, 괜찮은데? 이길 수 있겠는데, 얘네까지는? 일단은 근데 굉장히 차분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갈아버리고. 일단은 요거는 버리는 카드입니다. 지금 파란색 지팡이 하나 나와준다면야 내가 이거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럴 일은 없네요. 갈까? 갈까? 스턴? 얘한테 스턴? 아니야. 한번 맞아주지 뭐. 그래. 한번 맞아주고 20% 확률로 한번 믿어봐. 그래, 믿어봐. 맞아줘 한번. 20이었. 정신이 확 드는데? 체력 2배 뭐. 요거를 믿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. 기절! 여기서 이게 기절이? 믿는다. 믿는다. 헤드샷! 뻑! 아! 어쩔 수 없었다. 오늘의 교훈. 확률을 믿지 말자. 그래도 뭐 600원 날리고 이 정도 얻었으면요 나쁘진 않지. 자, 어쨌든 간에 꽤나 된 것 같으니까 오늘의 숙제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